금호 아시아나항공 박, 박한구 회장은 십수년간 여성, 여승무원들에게 성적 수치심을 느끼는 행동을 반복적으로 행하여 얼마 전 미투 운동까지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사안들은 국민들의 공분을 잠시 살 뿐 금세 잊혀지고 있습니다. 또한 유야무야하게 솜방, 솜방망이 처벌로 끝나고 있습니다. 항공법에서는 안전운항을 방해하는 승객들의 처벌을 더욱 강화하고 있는 추세이나 권력을 가진 재벌에게는 이러한 책임까지 지어지, 지어지고 있지 않습니다. 이런 문제에 대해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제기해보고자, 이런 문제를 여러분과 함께 제기해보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이상입니다.
정부는 정치권은 이제라도 국민들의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서라도 갑질 횡포에 철저한 처벌을 하고 국민적 청원까지 요청되는 국적 항공사라는 혜택에 대한 것도 퇴주를 말해야 될 것 같습니다. 사용자로서 대기업으로서 행해지는 갑질 방지 대책을 수립하여야 할 것입니다. 또한 안전과 밀접한 항공 승무원 노동 조건에 대한 이윤의 대상이 되도록 하는 것이 아니라 휴식이 있는 노동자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해야 되는 종합적인 대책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박창진, 권수정은 이미 갑질 피해, 인권 유린, 만연된 불평등을 온몸으로 겪어왔습니다. 이제는 정의당의 당원으로 정의당을 비롯한 정치권과 또한 공공운수노조, 그리고 항공협의회 노동자들과 함께, 그리고 안전한 관리 주체인 국민 승객들과 함께 항공 분야 노동자들 인권과 항공사 갑질에 대해 보다 적극적인 투쟁에 나서겠습니다. 항공노동자 권수정, 박창진 드림.
어, 기자회견문 낭독 이전에 에, 아시아나 노조 위원장님 뭐 한 말씀 하실래요? 네? 네. 네. 그러시면은 이어서 최준식 공공운수노조 위원장님 회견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예, 전국 공공운수노조 위원장 최준식입니다. 아, 회견문은 이미 배포가 됐기 때문에 이것을 요약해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드시 복수하겠다라고 했던 어, 조현민 전무. 대한항공은 이들의 꿈이 이루어지기에는 너무나 좋은 회사였던 것 같습니다. 아, 물컵 투척 폭행 사건과 관련된 증언을 들어서 이것은 단순한 복수의 현장이 아니라 아, 개인 분풀이의 대상으로 대한항공 전체가 이용되지 않았나, 그런 안타까움이 앞섭니다. 작년 대한항공은 이러한 경영진의 무책임, 무능에도 불구하고 십이조 원의 매출 그리고 구천억 원에 가까운 어, 순이익을 달성했습니다. 왜 이런 구조가 가능했을까요?
영 점 일 퍼센트의 복수를 위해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희생되어야 되는 이해되지 않는 구조 때문에 그렇습니다. 대한항공과 관련 자회사들의 비정규직 외주화 비율은 육십 퍼센트를 넘고 있습니다. 조양호 회장 작년 육, 육십육억 임금을, 월급을 받아갔지만 대한항공에 일하는 노동자들, 특히 대한항공 조종사 노동자의 경우 이천십오 년, 이천십육 년 임금을 이천십팔 년 일월에 이르러서야 합의하는 상황에까지 이르렀습니다. 노동자들의 단체 행동이 제대로 될 수 없는 구조가 대한항공에 만들어져 있습니다. 지상조, 객실, 승무, 조종사에 이르기까지 필수 유지 업무 제도라는 국제적으로 용인되지 않는 제도 때문에 대한항공 노동자들이 저들에게 맞서 제대로 된 견제를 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우리 공공운수노조 많은 노동자들은 우리 노동자, 우리, 우리들의 노동으로 편리하고 안전한 국민들의 발이 되기도 하고 손이 되기도 하고 어둠을 밝히는 빛이 되기도 하고 따뜻한 온기를 전하는 그런 노동을 제공합니다. 대한항공에 종사하는, 항공업계에 종사하는 많은 노동자들의 노동은 편리하고 안전한 국민들의 날개가 되기 위해서 이 시간 또 땀을 흘리고 있습니다. 이들의 노동이 제대로 평가받기 위해 많은 노동들이, 노력들이 뒤따라 주기를 이 자리를 빌어 다시 한번 촉구드립니다. 그리고 이 사건을 계기로 갑질 일례를 하고 있는 당사자들에 대한 처벌, 그리고 경영 일선에 물러날 것을 다시 한번 요구합니다. 그리고 광범위한 쟁의권 제한, 필수 유지업무 제도를 즉각 개선할 것을 이 자리에 빌어서 다시 한번 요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두 말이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이 자리에서 국민을 대표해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사 년 전에 조현아 씨가 제대로 처벌됐다면 오늘의 조현민의 갑질은 없었을 것이라는 겁니다. 특히 최근 보도에 따르면은, 어, 국내 항공사업법이나 항공안전법상 외국인은, 어, 한국 국적항공사의 등기 이사가 될 수 없는데도 불구하고, 어, 육 년 동안이나 불법 등기 이사직을 유지하게 된 그 배경에 대한 철저한 수사와 책임 규명이 있어야 될 것입니다. 국토부는, 어, 그동안에 이런, 어, 불법 행위가 어떻게 유지 가능했는지, 에, 그 경위에 대한, 어, 책임을 규명하고, 어, 항공 면허 취소에 해당되는, 어, 이런, 어, 책임 있는 조치를 해줄 것을 촉구합니다. 두 번째, 경영 능력도 도덕성도 없는 조씨 일가는 당장 대한항공 경영 일선에서 어, 물러나야 합니다. 셋째, 국적기라는 공적 혜택을 더 이상 누릴 수 없도록 대한항공이라는 명칭을 조속히 회수할 것을 국토부는 검토해야 합니다. 셋째, 항공재벌 내부 감시와 내부 혁신을 위해서는 노동조합이 필수적입니다. 정부는 필수 공익이란 명목으로 노동조합을 제약하는 족쇄를 풀어야 합니다. 항공 분야의 공익 보호를 위해 자유로운 노조활동을 보장할 것을 촉구합니다. 어, 이 자리에 함께한 정의당 당원이, 에, 이 자리에 함께하신 정의당 당원이기도 한 두 분, 우리 대한항공 박창진 사무장님과 아시아나 권수정 전 위원장님께 무한한 격려를 보내면서 정의당은 앞으로도 항공안전과 공익보호를 위해 더욱 굳건히 항공사 노조들과 함께 손잡고 개혁해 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네. 구호, 구호 두 개 정도 하겠습니다.
구호 두 개만. 에, 너무 붙지 마, 붙지 마, 붙지 마세요. 마지막 구호는 두 번 반복하도록 하겠습니다. 갑질 릴레이 당사자들은 대한항공 경영일선에서 즉각 물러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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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범위한 쟁의권 제한 필수요금 제도 즉각 폐기하라! 폐기하라! 폐기하라!
자, 이것으로 기자회견 마치겠습니다. 아, 원래 정론관에서 아마 구호가 안 되도록 했었나 보죠? 아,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다음.